이 다육이는 1년 전에 조그만한 새끼였는데 가지고 와서 키우다 보니까 또 화분이 너무 넘쳐가지고 춥기 전에 화분을 좀 더 큰 데다가 이렇게 심어주려 하거든요. 이런 채썰과 종류는 많은 거름을 필요하지 않고 모래와 마사도 큰 거와 작은 거 이렇게 저는 심어서 너무 영양분이 많아가지고 죽지 않도록 이 좀 더 큰 통에다가 밑에는 마사 큰 것을 좀 깔고 그 다음에는 또 모래와 또 마사를 그 위에다가 얹고 어느 정도 좀 채워서 흙이랑 같이 채워서 저는 재활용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. 다 한번 분갈이 할 때마다 버리면 낭비이고 그렇게 눈으로 봤을 때 흙이 썩지 않는 이상은 제가 재활용을 하는 편입니다. 이 새설과는 가시가 좀 있어서 조심하고 잘 맞춰서 뿌리가 깊지 않고 키가 크지 않은 다육이라 이거 분갈이하고 이렇게 심기가 조금 조심을 해야 될 부분이거든요. 좀 이렇게 맞춰보고 어느 정도 이것저것 맞춰보고 잘 위치에 키가 화분에 맞도록 저는 심고는 있어요. 물 빠짐이 잘 되게 영양하고는 다육이는 국민 다육이는 큰 영양하고는 관리가 없더라고요. 너무 많이 자라면 또 춥거나 햇빛이 강하면 이게 다육이한테는 결국은 좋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조금 영양분에 대해서는 관리를 그렇게 신경 안 쓰고 물 빠짐과 흙을 마사토하고 모래하고 마사토도 큰 거 작은 거 잘 섞어서 계란 껍질이라든지 흙은 한 10분의 2 정도만 이렇게 섞어서 쓰고, 그래서 뿌리도 천천히 내릴 수 있도록 이렇게 관리하고 심고 하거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수저로, 많은 도구들이 있지만 우리가 집에 쓰지 않은 이런 수저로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정리해 주면서 사용하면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우리가 취미생활 할 때 돈을 이것저것 많이 투자한다는 것도 때로는 낭비인 것 같아요.